자, 여기가 이제 24th Street하고, Over there M Street 자, Another Sniping Zone, Another Sniping 이게 전부 다 Deputy Apartment 하구나 Inside에 이제 Hitman, Kidnapper, Killer Washington D.C.는 All s u r r o u n d a y 에 Kidnapper, Killer, h i t m e n Rapist 네. 12.44 PM, Sunday, December 22nd, 2013 그러면 자, Public World가 Gonna have a Idea About this kind of a Setup 어, 드래갱기, 키네퍼키로 힘을 세다볼용 올. 철치 셸터. 아주 트리키지. 철치 셸터도 키네팽하고 레버가 설치해 그리고, 카스파. 아이런 택하고 그러면은, 자, 디시저 센터로 오브, 에 s 에다가캡탈그냥 그래? 어. 어, 호텔도 전부 다키네퍼키러 힘을 쐬다. 뭐? 어? such 어? a case. 그러니까는 이제 뭐냐면, 디스카노브 시스템은 이제 월세선 세다 퍼블릭, 이거 퍼블릭이고, USA의 시빌리언도 지금 쇠들어로 가죠 자, 가브먼트가 파워라이프, 로젝트사이 어? 디스카노브 시스템 쇠렛으로 가고 퍼블릭은 또 어떻게 되냐 이게 드러겐 게이니까 퍼블릭 보즈도 뭐냐 쇠렛들로 갑니다 디스카노브 시스템 딱 그러면 퍼블릭 어디로 아이디어 아, 라이프 디스 테어 오퍼런스 시스템 딱 들어갑니다 어? 완전히 그냥 스트릿이 드러겐 게이가 엔터를 했다 캐나게라고 하죠 빌딩이 엔터, 드러겐 게이, 논드럭 논게이다 근데 아리스 출시 전라블래닛 시간 브이티지 제트 인스인데 아프리카 자막간 하이튼이 엔트를 했다 캐나크 마우스 어 캐나크 마우어 써치 퀴즈 어 쓰이는 거지 어 프로 마우 사이드 캐나스 인스 사 그럼요 썸씽 그거를 또 이제 퍼블리 골드가 또 어댑션 한다 이거지 어날때어 노바디 마치 아! 그리고, 데드바디, 이제, 트레시캔으로, 피니시, 로썸디 트레시캔으로도 된대로 쓰죠. 어, 왜냐면, 트레시캔, USA는, u s 가문트는 드러겐 계획학 컨트롤 트레시, 센티션 컴퍼니 하거 그러니까, they are p p l e 이 k i 제 s o m 투 데드바디 인더 a d b 트레시캔이다. 그거는, US 가문트가 마주쳐 탔어요. 근데, 시빌런이 킬을 했다. 그래고 데드바디가 났다. 그럼, 이제, 오 마이 갓! 와, how could this 하는거네 전라도가 거지하잖아 스틸링 해놓고 마우스 샷 하잖아. 폴리스 마우스 퀘주트 업스 주이시 아리시 타자 플량몇 시간 전라도. 그 예? 어? 스틸링 해놓고서 마우스 샷 하고 대원민트 스트 쓰임. 이 파이 스톨 섬이다그럼 이제 히 이제 스틸라 아이다. 거기에 전라도가 그러잖아. 전라도. 응? 음? 아. 어, 전라도가 그러든 전라도가 거지하라고 전라도가. 페어스틸링은 노언더스겠으냐? No 어, 이탈리안도 그러고, 어? 그래서 비치하냐? 그래서 이제 월드가 우리믿음이 하잖아? 노스니까. 리지널라지컬 언리더블 일라지컬, 딱언리너블 일라지컬, 언리너블 일라지컬. 그럼 이제 월드가 오픈하는 거지. 와냐, so many people 어, so many people 워려버리잖아. 아, 어. he should come our city, me. 그치? He should come, 이 h e 더티 e other, state, other city, 그지? 어, he should be h e r 그거를 니가 알게나고대요 어? 응? 뭐, 이 f they w 알고 오대지만 근데, 아, my p h e n o m e 아니겠어? 피 h 미 n 파워 e 리지 파워 o w e 디텍 n o w l e d g e p o w 이불빛이 있다. 비의 별 a 딱 보는 거지. 언 n u s a b l e i 딱, 킬팍을랍니다 r 일 c g c 이탈리아, 불렀메시칸 브리티지, 제프스 인디아, 프리카자마탄 하이피안, 전라도는 오리아, 올. 올, 꼬리와 찰라고 오르다. 응? 그거 오리오. 폴리스, 마샬, 이렇게 FBI 쓰야 어, 아이고, 어? 폴리스, 마샬, 이렇없써도 오리아. 스스로 페달을 가보면서. 어? 음, 아이고. 아 우리 어, 아, 바커 스반스코다모아비츠들로조카부인거도나션 하더라고요 아 비스듰러, 캄브링거, 도나션, 어? 어, 오리아 보니까 로스앤젤레스 L.A.P.D. 쪽으로 올세이요올 세임 어 그런 라 했다고 그리고 U.S.A.가 퍼블릭워드가 리슨 중요한데 U.S.A. 가문트는 트라이트 블랑 마이 마우스한 거다 그러면 뭐 타겟 딱그는 거지 어퍼블릭워드가 리슨 중요한데. U.S. 가 o v e 트 n m e n t try to b 그러면, p e o p l 나아 By U.S. government people, he has a burden. He they, they try to b l a c k his mouth. 그러면, 뭐, 사탄, kill, 팍 들어옵니다. 거기서 이제 U.S. Christmas e p i s 가 봐. family c a 네 그거야, 니 e c o m m e n d 아니겠어? 그 o l 리스마 m a r s 그 a l c 6월 p e r o n e U.R. f a m i 이 y u a e n 이댔다 Why 댔어 Why? Why? Nine-year-old girl's a t 지 그건 어때? 왜 여기서 whole family, particularly 뭐 브라더, 시스터, 피어런 쪽, 웨어데이, 디지털 디비저스케이션업무, 풀리스마시킬 수 없어. 원어버티미가다. 어? 아, 디지털 디비저스케이션업무 아니, 그게, 아, 원어버티미가다. 왜냐면 풀리스마시킬 수 없어서 그냥 두드려지더라고. 댄지어서 사이코더라고. 그래서 500,000 파운드의 파운데이션 들어가야 돼. 오 b 리 i g a 스 i o n 션 아, p 퍼블릭 익스큐션 r i s h i o n i u 이더라고 보니까 깽. 아, 어? 깽이 n g 게다가 K plus 였도올 l 야 올, l l m o n 갖고 와피 p i r i t u 버 l i t y of 그리고 어, 어? 프리패드카드다 블록되다든지 로프리패드 카드 부가티다 블록되다든지 로 u s a 는 유해절 아랍 르프라블럼 그러니까 라이프 사이마카커프라블럼이야 아프리카, 전라도 대르저 펀처버 프라블럼위 트라이 투 오버컴 이 시티 유얼 라이프 스타일이야. 챗나 테북 프로세싱이고 그냥 펀처버 프라블럼 어? 유 머스트 픽스 펀처버 프라블럼스로도왜유 유얼 라이프가 f i n 가 되는 거야. 어? Uh? 근데 지금 차나 같은 경우에는 대르저 뭐가 있냐? 프로세싱 있잖아. 휴 프로세싱, 이코노미 디벨롭먼트 프로세싱 같은 거. 에 유어스는 캔낫 익스펙트 애니 칸더브 이즈 이거 디벨롭먼트 인나시먼트고 그냥 번 처버 프라블럼 어? 어처 프라블럼 어? 유 머스트 파인드 아웃 더 솔루션. 응? 스르더 웨이유올 라이프 온피시인가 그게 사탄스 스피셜 디셉션 어? 온 언더 번처브 프라블럼 시튜에이션 유 머스트 파인드 아웃 더 웨이. 어? You must find out the way out of that uh, situation, problem. So, the way your life will finish, uh, decision. Do you see?